아, 이 장면이 최고의 장면인데 서태웅이 강백호한테 공을 딱 줘가지고 강백호가 마지막에 딱 넣고 골 들어가고 경기 끝나가지고 이겨가지고 둘이 이제 빡 치는 장면이거든. 와, 지금도 소름 끼쳐.
아빠가 어릴 때 이렇게 만화책을 좋아했다는 게 말이 안 돼요. 안녕하세요. 10살 심준우입니다.
준우 아빠 심정훈입니다.
만화나 애니메이션 같은 거 좋아해?
네! 흔한남매랑 분천당. 책으로도 보고 TV로도 보고.
아들은 슬램덩크라는 만화 혹시 알아?
네.
어떻게 할까?
축구하는 거?
<laughs>
근데 이거 보면 딱 누가 봐도 축구하는 것 같던데.
만화책은 좀
축구공이다.
아버님 슬램덩크 세대 말씀해 주세요.
아, 저 말하면 잔소리죠. 엄청 뜨거웠죠. 저는 슬램덩크 세대라고 봐야죠. 어렸을 때 제가 농구를 알게 된 것도 사실 슬램덩크고, 뭐 그때 당시에 저 때는 뭐 슬램덩크가 거의 그냥 인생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게 다 농구만 했었어요. 그때는. 소년챔프라고 두꺼운 그 주간지 만화책이 있었는데 그 마지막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올 때마다 무조건 그 달려가가지고 매주 화요일이었나? 그 문방구에 가가지고 1,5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 10장? 이 정도만 나왔었어요 그때는. 그거 막 보는 맛으로 거의 살았었죠 그때는. 캐릭터 중에서 이제 송태섭을 제일 좋아를 했었고, 근데 송태섭이 그 드리블 잘하고 막 이런 캐릭터인데, 아니야, 원래 얘 때는 별로 못생겼었는데 요즘 좀 잘생겨진 거야.
그리고 잘생겼고. <laughs>
송태섭이 잘생긴 얼굴은 아니었어. 조그맣고. 한번 아빠가 얘기할 때 아빠 얘기를 들어봐. 그러면 신기할 거야.
최근에 이제 리메이크된 거 아시죠?
아, 예, 전 봤습니다.
전 못 봤어요.
계속 이게 가슴이 뛰는 거? 막 쿵닥쿵닥 대면서 막 그 심장 박동수가 막 엄청나게 막 올라가는 그런 느낌? 좀 이런 말이 그렇긴 한데 약간 좀 이제 뭐 도박 같은 거 할 때나 <laughs> 약간 이제 네.
과거에는 그게 얼마나 대단했는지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보면서
뭐야 저거는? 와, 저 그림체는 기억도 안 난다. 아, 슬램덩크래. 아빠는 저걸로는 안 본 것 같다. 저도 저걸로는 안 봤네요. 저거 뭐야? 얼굴도 저 슬램덩크 얼굴도 아니잖아. 저거는 용서의 얼굴에다가 무슨 용서의 애들이 왜 지금 농구를 하고 있어? 제 기억나는 게 북두의 권. 빠바바바바바박! 너는 뭐 5초 뒤에 죽는다 뭐 이런 거.
이게 뭐야?
요게 옛날에 이게 그 슬램덩크거든. 이거의 절반만한 책이 있어가지고 그걸 해적판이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문방구에 이제 300원에 팔았었어.
저거야?
저런 식으로 팔았었어. 이게 나온 날 딱 문 여는 시간 8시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좀 살려고. 대신 근데 뭐 다 결국은 우리 친구 중에 한 놈이 보통 사니까 이거 하나 나오면은 한 10권 정도가 들어와요. 근데 요거를 보려면은 거의 한 일주일은 최소 기다려야지 볼 수 있었었어요.
스포츠 용품 가게가
아, 그렇죠. 근데 요즘 애들은 다 손흥민 때문에 축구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그냥 집에 집집마다 농구공 하나씩은 꼭 있었고, 이게 지금 요거는 사실은 좀 좋은 농구공이야. 이거는 이게 스팔딩이라고 해가지고 이건 이게 NBA에서 쓰는 농구공이고, 아빠 때는 이제 스타라고, 스타 농구공, 그게 우리나라에선 최고 좋은 거였는데 아빠도 그거 사려고 거의 뭐 한 달 동안 돈을 모았었어.
이렇대?
이게 싼 가격이 아니었었어요 그때는. 본인들이 사고 저희는 이제 쫓아다니고. <laughs> 아, 아빠 때는 그 옷보다는 신발. 무조건 다 농구화. 에어 조단이라든지 샤킬 오닐, 앤퍼니 하더웨이, 그랜트 힐 막 이런 애들 엄청 유행이었었는데 걔네들이 신는 신발 나이키라든지, 이게 나이키네. 이거 Just Do It, 이게 나이키야. 마이클 조단 들어봤어?
마이클 잭슨?
<laughs> 그거 마이클 잭슨은 가수고 최고의 농구 선수야.
최고의 농구수.
이때는 그냥 뭐 무조건 그냥 그거 신고 있는 사람들이 최고 멋있는 사람들이었어요. 아, 이거 엄청 인기 많았잖아 이거. 저 준이 저것 봐봐. 농구 드라마 마지막 승부래. 저기 아빠가 어렸을 때 보던 정말 재밌게 본 그 드라마거든. 저거를 보려고 그냥 무조건 집에 들어왔어.
한국인들이?
사람들이 저거를 보기 위해서.
그 시간에 한 명도 없었어?
저거 노래까지도 아직도 기억나. 막 빠바밤빰빰 처음부터 알 순 없는 거야 빠바바밤빰. 그래 저거 따다당땅 땅땅땅땅 따다땅땅. 이거 딱 바로 알지 이거는. 아, 가자. 아. 처음부터 알 수 없는 거야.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내일. 준이야, 이게 아빠가 어렸을 때도 저걸 보면서 꿈을 키웠었어. 저거 끝나고 학교 가면은 그냥 무조건 저 얘기만 했었어요. 저거 어제 봤냐, 뭐 와 대박 아니냐, 뭐 서로 다 자기가 하겠다고. 코트는 하나밖에 없으니까. 그래서 그때 했던 농구가 이제 반코트. 저는 리바운드 전문이었습니다. 슛은 진짜 안 들어가더라고. 대학 농구가 엄청 인기 많았었어요.
이게 예전 시대구나.
연세대, 고려대, TV에서 나오시는 사람들 있잖아. 그 허재, 허장훈, 현주엽 이런 사람들이 원래 진짜 이때 시대 때 농구 최고들이었어. 완전 전사들이었어요. 그렇죠. 그때 당시엔 농구 대잔치라고 해서 실업농구, 그러니까 KBL이라고 해가지고 그 한국 프로 농구야. KBL보다 하나 전 단계. 그때는 이제 대학 농구요. 대학 농구랑 이제 실업 농구 이 두 개가 합쳐져가지고 그때 이제 연고전은 거의 무슨 뭐 전쟁 수준이었고요. 정말 아이돌 수준이에요. 지금 아이돌 수준인데 H.O.T, 뭐 빅뱅은 진심이었어, 진심 다.
빅뱅.
집 앞에도 막 줄 서 있고, 그거는 뉴스에서도 봤어요. 그 연세대 숙소 앞에 그냥 줄을 쫙 서가지고 그냥 거의 밤새도록 기다려 그냥.
와, 화장실에서 기다리네요.
아우, 뭐 화장실에서만 기다리겠어요. 뭐 저 사람들 막 스토킹도 당하고 막 그랬을 거예요. 장난 아니었어.
이게 예고편인데 이거 나왔을 때 울었던 남자들이 되게 많대요.
지금도 막 소름 끼치려고 그래. 머리가 서 막. 아, 진짜. 준우야, 아빠가 저기 넌 뭔지 모르겠지만 꼭 보러 가자. 꼭 보러 가자. 이거 끝나고 바로 가자. 재밌겠지?
어.
아, 잘생겨졌어. 송태섭이 잘생기진 않았었는데.
누가? 슈퍼루키?
아, 얘가 조금 아쉬웠어요. 서태웅이 좀 아쉬웠어요. 서태웅이 저는 만화책에서는 제일 멋있게 나오는데 다 멋있어가지고 서태웅 얘기가 또 안 나왔잖아요. 서태웅 팬들이 많았거든. 특히 그 여자들은 서태웅 팬들이 진짜 많았어. 잘생겼고 엄청 잘생겼거든. 옛날에 그 뜨거움까지 같이 이제 받아가지고 두 개의 영화를 본 듯한 느낌?
농구 나 한번 해보고 싶다.
그래서 같이 하자 아빠랑. 그냥 이건 영화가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에 있어서 선물과 같다. 진짜 가슴이 뜨거워진다. <laughs> 그치, 사실은 이거는 인생이라고 봐야죠.
근데 저게 무슨 뜻이야?
정말 영화만이 아니고 내 인생에서, 그러니까 저거는 어떻게 하나의 선물이라는 거지.
응. 20년이 훌쩍 넘어 다시 돌아온 만화를 보는데도 가슴이 뜨거워진다. 원래 지금은 아빠 만화 싫어하는데 아빠 어릴 때 이렇게 만화책을 좋아했다는 게 말이 안 돼요.
너 만화 안 싫어하는데? 아빠 싫어하는 거 같니?
아니, 아빠 별로 안 보잖아 지금.
아, 지금은 잘 안 보지.
아빠 예전에 그렇게 많이 봤다는 게 신기해.
그래? <laughs> 아빠 어렸을 때 많이 보긴 했었어.
만화책 엄청 좋아하는 게 너무 어색해 아빠한테.
<laughs> 그래?
피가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?
이게 지금 싸웠어. 이게 아마 이제 그냥 나가라고, 이제 더 이상 너는 이제 우리 농구부가 아니다. 근데 선생님이 온 거야. 이 선생님이 정대만이 이 선생님을 되게 존경하거든. 뭐 대만군 뭐 이렇게 뭐라고 하니까 결국은 다시 이제 울면서 다시 농구가 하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야. 이게 이게 그 산왕이라고 이제 그 최고랑 이제 맞아, 정대만이야.
아, 쟤 정대만 느냐?
아까 그 머리 길었던 사람이 이제 마음 잡고 그 산왕이라고 엄청 최강이랑 지금 시합을 하는데, 아니, 이제 아니고 이 상대방이 체력이 없는 상황인데 포기를 안 하고 계속 슛을 쏘는 거야.
어, 저 사람이잖아. 가장 잘나는 사람이야, 저 사람. 포기를 모르는 남자.
그런데 그게 다 들어가. 무조건 골이야. 그러면서 막 죽어가 막 에에에 이러면서 그런 장면이야.
<laughs> 누구세요?
아, 저것도 완전히 짱장면이야. 아, 이 장면이 아마 처음으로 강백호가 시합을 나가가지고 진 장면이야. 해남이라고 이제 그 지역에서 이제 탑이 있거든.
굳이
그 팀한테 진 다음에 강백호가 열받아가지고 울고 있는데 채치수가 딱 잡고, 야, 울지 마라.
나 안 울고 있는데?
저러고 나서 제가 머리 잘라 열받아서. <laughs>
어?
아, 이 장면이 이제 거의 최고의 장면인데 이게 이거는 이제 그래서 이게 막 카카오 프렌즈로도 나오고 막 그랬어요.
이건 아직까지도 유명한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. 근데 이걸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뭔지를 모르지. 어떤 장면이냐면은 이 명장면인 이유가 강백호랑 서태웅이 사이가 되게 나빠.
어, 그러니까 엄청 나쁜데 갑자기 농구부를 시작하니까 갑자기 가장 친해진 거 아니야?
그리고 아니 그게 아니고 공격 그 끝나기 전에 1점을 지고 있었는데 서태웅이 원래 강백호한테 공을 안 줘.
꼬리 졌어?
바보라고 맨날 놀려놔서 서태웅이 강백호한테 공을 딱 줘가지고 강백호가 마지막에 딱 넣고 골 들어가고 경기 끝나가지고 이겨가지고 둘이 이제 빡 치는 장면이거든.
근데 주잖아.
와, 지금도 소름 끼쳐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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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그 아빠 <laughs> 너무 신났는데 아빠도 이런 모습이 있단다.
아빠 모습이 너무 신기해서 한번 보고 싶어.
그래? 그래. 괜찮지 않아?
한번 봐보고 싶긴 해.
그치? 어렸을 때 그 모습을 좀 다시 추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이거 봐봐.
이건 내가 볼 거야.
아니, 같이 이렇게 보면 되지. 이렇게.
아니.
얘 새치수, 이 얼굴 좀 이상하지? <laughs> 너무 이상해 생겼다 이거. 너 책 보고 싶다고 했잖아. 책 사러 가자 이따, 알았지?
두 권.
두 권?
5,000원이잖아.
아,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어.